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이호준 전도사입니다. 여러분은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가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느 날 여러분이 목적지에 가기 위해 게이트에 앉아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여러분이 탈 비행기의 추락 확률이 백 퍼센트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여러분은 절대 그 비행기를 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비행기가 안전하지 않으며 그 여행의 끝이 어떠한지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삶의 여정을 걷고 있는 이들에게 지금의 삶이 정말로 안전한지, 그 여정의 끝에 남는 것은 무엇인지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화려한 삶, 그 끝에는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사십구 편 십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운명이니 오직 그들의 자손이 그들의 말을 증명하리라. 셀라. 그들은 양과 같이 무덤 안에 누워 있으니 죽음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아침이면 정직한 사람들이 그들을 다스릴 것이요 그들의 아름다움은 무덤에서 사라져 그 흔적조차 없어지겠으나 오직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무덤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고 나를 받아주시리라. 셀라. 누가 부자가 돼 그 집이 점점 더 화려해져 간다고 해도 두려워할 것이 없도다. 죽을 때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그 화려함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하리라. 그가 사는 동안에는 스스로 복이 있다 여기고 그가 잘 돼서 사람들의 칭찬을 받을지라도 결국에는 자기 선조들에게로 돌아가 빛을 보지 못할 게 뻔하도다. 제 아무리 명예가 있다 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쓰러지고 마는 짐승과 다를 게 없다.
시편 사십구 편은 세상을 따라 사는 인생의 허망함을 강조하는 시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운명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운명이니 오직 그들의 자손이 그들의 말을 증명하리라. 그들은 양과 같이 무덤 안에 누워 있으니 죽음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아침이면 정직한 사람들이 그들을 다스릴 것이요 그들의 아름다움은 무덤에서 사라져 그 흔적조차 없어지겠으나.
십삼 절에서 어리석다는 표현은 머리가 나쁘다는 의미보다는 내가 안전할 것이라고 맹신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편 기자는 내가 안전할 것이라고 근거 없이 믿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지혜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안전을 맹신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보고 이미 무덤 안에 누워 있으며 죽음의 다스림을 받고 있다고 표현합니다. 그들이 이 세상의 삶에서 칭송받는 재력과 사회적 지위와 외모의 아름다움은 결국 무덤 앞에서 사라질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미디어를 통해 대중에게 칭송받는 다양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재력을 통해 인정을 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화려한 언변과 정치적 커리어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통해 칭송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은 그들의 인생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재력이나 능력이나 권력이 그들의 영혼을 무덤 앞에서 구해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무덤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고 나를 받아 주시리라. 오직 하나님만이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돈과 권력과 전문성이 이 땅의 짧은 인생에서 우리를 아름답고 편안하게 해줄 수는 있겠지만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처한 삶의 정황이 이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오직 예수님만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죽음에게 노예로 매여 사는 우리를 풀어주셨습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만 죽음을 이기는 능력과 가치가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돈과 권력을 통해 인생의 안전을 챙기려 할 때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안전을 누리고 그 안에서 주어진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어서 시편 기자는 부자의 화려함과 사람들의 칭찬에 현혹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부자가 돼 그 집이 점점 더 화려해져 간다고 해도 두려워할 것이 없도다. 죽을 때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그 화려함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하리라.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세상의 반응과 가치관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내가 아는 사람이 부자가 되어서 그 집이 점점 더 화려해지는 것을 볼 때 세상은 그 인생이 더 안전해졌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과 나의 인생을 비교하기 시작할 때 돈이 없고 가난한 나의 인생이 불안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돈으로 안전을 살 수 있다고 믿는 세속적인 세계관 아래에서 가난한 성도들은 점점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는 그런 우리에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화려함은 죽음을 넘어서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죽음 앞에 더 안전한 사람은 돈과 함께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질서 아래 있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른 채 큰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사는 동안에는 스스로 복이 있다 여기고 그가 잘 돼서 사람들의 칭찬을 받을지라도 결국에는 자기 선조들에게로 돌아가 빛을 보지 못할 게 뻔하도다. 하나님을 모르는 부자들은 자신의 인생이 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생각하는 복의 기준은 그의 재산에 달려 있습니다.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그의 재력을 보고 칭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인생의 복이 재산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진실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여러분은 어떨 때 나의 인생이 안전하다고 느끼시나요? 시험 성적이 높게 나왔을 때? 물려받을 재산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오늘 성경은 그런 것으로 진정한 안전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안정과 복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예수님 안에서 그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안전하게 해주는 것은 재물이나 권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것들로 나를 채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